그거 마음에 들어? 어. 어, 이거, 그거 마음에 들어? 하부한테 보여줘. 하부, 이거 사겠대. 그거 마음에 들어? 또 다른 거 사고 싶으면 사. 하면 또 사줄게.
안 탈 거야.
그 인형 옷 갈아 끼우는 건데 괜찮아? 그래, 너가 좋으면 사. 또 가봐, 새봄아. 다른 거 있나? 저쪽에 가봐. 또 구경해.
없는데.
아니, 또 좋을 수 있어, 다니면.
없다고?
<laughs> 다녀보자. 그 하부한테 줘. 무거우니까.
나 이거 살래요.
그거? 어, 그거 사고 싶어?
이거 살래.
어, 그래, 그래.
우리 어디 갔어? 여기 하나씩 가요. 하나씩.
더 안 사요?
응.
더 구경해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까 저번에 엄마랑 망가뜨렸다. 이번에 엄마가
캥거루도 있네.
어디 있어?
캥거루 뒤에, 새봄아. 호랑이랑 같이 있잖아.
아니, 귀여워요.
귀여워.
어.
응. 새봄이 스쿠터랑 비슷한 거 있다. 킥보드.
이게 마이지. 이거는요, 이건?
응.
이건 친구가 있네?
응.
이건 친구가 있어. 써진다.
아.
써진다 있지.
이리 가봐. 글로 갈 거야? 여기 있잖아, 핑크퐁. 여기 있네. 여기 기둥에 있네. 새봄아, 여기 기둥에 있네. 거기 있잖아, 앞에. 그 앞에 봐봐. 그림, 그림. 아, 새봄아, 앞에 그림 있잖아. 새봄아, 어디가?
한 거야, 할머니가. 그 기둥에. 새봄아, 가자.
안녕. 안녕하고.
라푼젤. 라푼젤이야, 새봄아. 라푼젤 샀잖아, 새봄이. 마음에 들어요? 새봄, 마음에 들어요? 이제 집에 가서 공주 드레스하고 같이 입어요. 네, 가요, 이제. 출발. 마음에 들어요? 일어나봐, 새봄아. 응? 할머니 좀 보여줘. 일어나봐요. 새봄아. 새봄아? 뭐 샀어요?
나 이거.
엄마가 마음에 들어 할 거라 그랬잖아요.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 이거 마음에 들지?
어,
이거 엄마 마음에 들어?
새봄이가 골랐어. 마음에 들어? 그래봐.
너 혜미가 골랐어? 마음에 들어?
이게 한쪽만, 양쪽 다.
엄마 대답해줘.
어,
엄마도 마음에 든대, 새봄아. 새봄이 잘 골랐대. 라푼젤이지?
어.
어,
맛있는 거 이거 까도 돼요.
알았어요.
엄마 뭐 좀 치워도 돼요.
그건 곤란해.
치워도.
그건 곤란해.
치워도.
싫은데?
치워도.
새봄아, 이제 라푼젤 그거 상자 열면 테레비보다 더 재밌어.
맞아. 테레비 그만 봐.
하부가 라푼젤 열어줄 거야.
너 자꾸 보면 엄마처럼 눈 나빠져.
왜?
엄마 하도 테레비 봐서 저래.
너 엄마 지금 눈 나빠져가지고 라식도 못 한다잖아.
엄마 친구도 못 만나?
어, 엄마 친구가 없어서 못 만나.
왜? 도야가?
어?
도야가?
뭘 돌아가?
돌아가야 돼, 학생 시절로. 친구 만나려면. 근데 학생 시절로 못 돌아가잖아.
엄마 학교 다시 못 들어와.
이제 엄마 학생으로 못 돌아가.
엄마 이제 늙어서 안 돼.
학생으로 안 받아준대, 엄마를.
왜 안 보는데?
엄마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학생으로 받아주겠어.
엄마 학교 학생하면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
왜?
뭐 거기 나올 정도는 아니야. 뭐야 새봄아, 나도.
뭐 핀이에요?
빈 거기 나도 할머니 치울게.
무슨 칼?
그 여는
위험해. 거기 가까이 가면 안 돼.
거기서 봐. 거기서는 괜찮아. 자, 라푼젤 나와주세요. 새봄이가 고른 라푼젤 공주. 어떻게 생겼을까?
음.
아가가 아까 했어.
조립해야 돼?
몰라?
아, 또 빈 상자만 잔뜩 넣어놨나 보다.
음. 평상자만 잔뜩 들어가.
과대포장이야.
<laughs>
어, 라푼젤이다.
뭐예요?
이거 뭐야? 라푼젤 집? 그림에는 되게 크게 해놓고.
가방 같은데?
나쁜데 집이야.
어, 라푼젤 집이야. 라푼젤 있겠지, 속에.
뭐 나쁜데
라푼젤 정작 엄지손가락만 해. <laughs>
얘도 있어요.
어, 새봄아, 라푼젤 집 나왔다.
이건 뭐예요? 나쁜데 집?
어.
무슨 집이에요?
와, 집 귀엽네. 라푼젤네 집이야. 귀엽네.
나쁜 데도 꺼내주세요.
어, 할아버지한테 꺼내달라 그래. 머리 엉키면 안 되잖아.
얘 누구예요?
라푼젤이야.
얘 올라가는 곳이에요. 올라가는 곳.
어, 계단. 그래도 의자도 있고 뭐 살림살이가 많네.
이거 뭐예요?
그거.
여기에다가 올리는 거예요. 이건 침대고.
침대도 있고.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그 뭐야?
이건?
머리끈이야?
아니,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옷이야? 옷 갈아, 아, 침대 이불인가 봐, 새봄아. 침대에다가 이불.
이불?
응. 저 라푼젤 정원인가 봐. 저기 엄마랑 스티커 붙이기 해. 정원 꾸미기 하는 건가 봐.
건강?
응.
무슨 정원?
라푼젤 내 집 정원.
무슨 옷이에요?
응, 이불 아니야?
나쁜데 옷 가야.
어, 그거 하부한테 떼어달라 그래.
할아버지 이거 찍어주세요. 이거 뭐예요?
그 라푼젤 집이 뭐예요? 화장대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게 2층인가 보다.
어, 그래서 아까 계단이 있었구나.
계단.
그림처럼 조립해줘, 그러면.
집 아빠겠지.
어, 새봄아 2층 집이야, 라푼젤네 집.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
할아버지가 알아서 해줄 거야, 새봄 일로 와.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거 없어요. 없어요.
할아버지가 그림 보고 해줄 거야.
여기는 3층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2층이야.
어디 봐봐.
오, 이런 거 예쁘지?
응.
이런 거 하나 따야겠다. 나 이거 찾으세요. 이거 다 이거예요.
예쁘게 꾸밀 거야?
언니 이거 까주세요.
할아버지가 해준대요.
엄마, 나 이거 까주세요.
할머니 촬영해서 안.
캥거루, 아기 캥거루하고 인사해봐.
안녕.
아기 캥거루, 주머니 아기 캥거루 있잖아.
아이, 귀여워.
귀여워? 요거랑 귀엽다.
안녕. 아이, 귀여워.
어.
호이. 열쇠는 없어.
더 가봐. 더 가보면 있어.
열쇠 없어요.
있어요. 찾아봐요.
없어, 없잖아.
또,
엘사 다음에 집에 들어오면 찾으러 오자.
집에, 집에.
응? 장난감 집에 들어오면.
왜?
응. 가자, 이제, 새엄마.
그다.
응?
이제 어디 가요?
이제 할머니 집에 가요.
할머니 집에 이제 가야 할 것 같아.
응? 할머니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그러자.
집에 장난감이 없어서요.
장난감 엘사가 다 나갔대요.
이렇게.
엘사 다음에 오면 또 와요. 네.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겠다.
알았어.
알겠고, 집 나갔어.
응, 엘사가 나갔어.
집 나갔어, 집.
응, 엘사가 집 나갔어.